傲气面对万重浪，热血像那红日光。
좀 식욕을 자극해야 되는데 내가 자극할 자신이 없는데. 진짜 우리 어렸을 때는 사이나라고.
콩에다가 조그마한 콩에다가
지금은 다 뭐 사유한 거잖아.
어차피 사유가
안경 끼워서 얘들이 스트레스를 잘 받는데 이렇게 검색해봐 나올 거야. 오케이. 더 익혀서 먹어. 좋아. 오케이. 어차피 한 그릇에 다 못 넣겠다. 꿩고기 자체는 좀 질기지.
고기 맛은 덜 나네.
야, 바로 이 맛이야. <laughs> 설에 왜 떡국 먹는지 알아? 설을 세면서 올해는 더 부자 되고 더 잘 살아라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 떡국을 먹는데, 떡국도 꿩 떡국을 먹으면 올해 겁나게 대박 날 것 같아. 다 대박들 나세요. 아이고. 그러니까 이 가래떡하고, 예, 가래떡하고 마지막에 NG가 있었다.
다 넣으세요.
<laughs>